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복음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과 다스림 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과 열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복음만이 영혼을 구원하는 유일한 능력임을 알고 다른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나눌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붙잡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의 좋은 소식으로 변화시킵니다. 나는 세상에서 받는 비판이나 무관심이나 박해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나는 복음의 구원하는 능력을 믿고 담대히 증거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